엔더 드래곤 간다.
아우, 잠깐만. 엔더 드래곤 간 할 때 온 건 어떻게 생각해? 저기요? 예?
예? <laughs> 예?
예? 엔더 드래곤 간이라고 했을 때 내가 딱 맞았거든?
아니 근데 왜 물양동이로 안 올라가?
어.
내 물양동이 줬잖아.
물란동이 물 없어지잖아.
물양동이 물 안 없어지던데?
어? 물란동이가 더 잘 날아가지 않아?
설치하고. 근데 그러면 낙댐은 안 받잖아 그래도 최소한.
그러네. 너 천재인 듯. 다시 갈게. 내가 멍청했나봐.
아니 템을 보고 있으면 안 없어지지? 템을 주시하고 있겠어.
화살이 없지 싶은데. 아, 물량동이가 있었다는 거 내가 간과 못하고 있었다.
에헤이.
아, 물량동이가 있었지 참. 투명화 먹고
음.
힘포션 뒀다가 어디다 써먹으려고 내가 힘포션을 들고 갔지? 아, 엔더 드래곤 잡을 때 써야 되는구나 그거는. 아, 엔더 드래곤 되게 못 잡네 내가. 빠짐.
에. 오, 큰일 날 뻔했다.
물락법을 써야겠네 그렇게 되면.
오.
니 날아갔냐?
오씨. 어?
살았어?
어, 덕분에. 물이 참 좋네.
그러네. 물은 사랑이야.
근데 저 위에서 물 회수를 못 해갖고 내려왔는데 지금.
내가 갈게.
물이 안 떨어진다. 물이 안 돌아온다. 물 어디감?
<laughs>
물 어디감? 물 어디감? 젠장. 물이 없어졌어. 아이템 너는 내 맘대로 너의 맘대로 사라질 수 없다.
엔더 드래곤이 날 인식하나? 투명화를 먹어도 인식을 하나?
몰랐다 그거는. 오나라 오나라 아주 오라.
적어도 엔더맨은 인식 안 할 테고.
아니, 물락법을 치려고 그랬는데 엔더맨이 물을 먹은 건가? 엔더 드래곤이.
내가 거기서 죽었어?
아하. 내가 보이니?
어. 아, 바로 옆이었구나.
아, 투명 먹고 왔어?
어.
나는 몰랐네.
물량종이가 있었고.
아, 뭐요? 자식이.
그렇군. 물이 안 없어진다. 없어진다고?
아까 전에 엔더 드래곤 한번 슥 지나가니까 물 없어졌는데? 떨어지면서.
야. 그래 뭐야.
그러니까 엔더 드래곤이 오기 전에 올라가야 돼. 아, 물 없어졌지?
아니, 내가 챙겼어. 엔더 드래곤 오길래.
다행. 다행이구만.
이번에는 올라가자. 이번엔 날아가도 나 산다.
물락법이 있기 때문에. 드래곤 간다.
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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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물락법은 위대하다.
엔더 드래곤이 나를 감지하는구나. 너는 거기서 멀뚱멀뚱 서서 뭐하냐? 엔더 진주라도 좀 모아봐.
그래. 엔더 진주 모으면 우리 쓸 수 있나?
쓸 수 있지.
그래.
또 오나?
한 개를 벌써 모았지. 이 고기가 없네. 와, 뭐 엔더맨 왜 이리 많이 와? 왜 이리 많이 와? 왜 이리 많이 오세요, 친구들? 여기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러지 맙시다. 아니, 이러지 마, 얘들아, 마, 자식들아, 마, 자식들아.
물 뿌려, 물!
어? 물 없어졌다니까?
아, 내가 가야 되니?
아니야, 괜찮아. 아직 살아있어. 아직 살아있어. 엔더맨이 오면 나는 몸을 숨기면 되고.
자, 엔더 크리스탈 다 부셨나 보다. 그럼 회복 안 된다.
회복 안 된다. 크리스탈이 다시 만들어지거나 그러진 않아?
어, 그건 없어.
잡나요?
자, 18개 남았습니다. 알.
빵야.
아, 하나 놓쳤다. 한 발 놓쳤어.
나는 가까이 오면 칼로 때려야지.
아이고, 한 발.
오.
아이고.
이제 오면 칼로 때려야 될 것 같은데.
응, 칼로 좀 때리다가 힘을 먹어야겠어 이제.
파워. 드래곤씨 어디 있습니까?
화살 9개 남았어.
오케이. 다 아까 나 화살 아까 25개 있었는데 떨어져 죽었어. 왜 일로 안 오니? 일로 좀 와보람. 드래곤씨. 가깝다.
아이고.
드래곤씨. 일로 와봐라 마.
저 위에 올라가서 잡자. 아, 이거 위험한가? 맞다. 아, 한 발.
아이고 자꾸 놓친다. 화살을 자꾸 놓치네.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
뭐야 뭐야 와우! 날카로움 3개 오케이.
아, 무빙 바제. 뭐야, 활이 왜 날아가? 내가 이제 먹어버렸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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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이 아이.
괜찮아요. 투명화를 갖고 신속 없지 이제.
한 발 남았네. 아니, 화살.
화살 한 발 남았다고? 아 그냥 다이아 갑바를 맞춰서 갈까?
빨리 와, 빨리 와. 거의 다 잡았어. 네가 이거 포탈 타야 도전과제 달성할 거거든?
그러면은 기다려봐. 말을 타고 가야겠다.
걸어오지.
아, 그냥 걸어갈게.
아! 화살 안 맞았어. 어, 맞았다? 아, 맞았네. 어, 아니야. 아, 여기 화살이 어디 띵 하는 소리가 났는데?
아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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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내가 투명화가 있어서 엔더맨이 공격을 안 하는구나 지금. 몇 번 쳐다봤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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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와라 엔더맨, 엔더 드래곤.
가고 있다.
화살 없지?
없어 없어.
아, 엔더 드래곤이 안 내려와. 내가 올라가야 되나? obsidian을 건들고 있으면 물락 붙이면 되지.
올라갔다가 또 싸우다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온다. 아우 씨, 올라갈 때만 저 망할 놈이.
아 자꾸 걸치네. 마음이 급하다.
온다. 뭐야, 살았네.
마음이 급하다. 날카로움 챙겨왔는데 괜찮겠지?
죽지만 않으면. 한 대 남았다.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뭐 세상 밖으로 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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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제 투명화 먹고 들어가야겠다.
잡았어!
잡았어?
응.
나는 이제 완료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그 세 개 끝 그거 폭탄 타는 거 있잖아. 그거 해야 된다.
아, 그래?
나 레벨 좀 올리고 여기. 아싸, 경험치 독차지. 경험치 독점.
아,
아싸, 경험치 독점.
아,
와! <laughs> 잡았다! <laughs>
아, 나는 어디로 가야 되더라?
아,
어우, 야, 큰일 날 뻔.
엔더열 챙길 수 있는 아이템 가져올 걸 그랬다. Redstone 없지?
응.
아, 못 부수잖아 이거.
Redstone. 아, 잠깐만, 길 잃었어. 씨.
빨리 와.
아, 나 정말. 자, 여기서 어디로 갔더라, 내가?
같이 들어가자 여기.
잠깐만.
빨리 와.
나 지금 길 잃었어.
어딘데?
여기서 입구.
유적?
유적 입구인데 어디로 들어갔었는지 기억이 안 난다.
유적 입구에서 뭔가 오른쪽 계단 있고 왼쪽에 나무 문 있는 데 있지?
오른쪽에 계단 있고. 아, 아,
왼쪽에 나무 있는 거. 그리고 오른쪽에 내려가는 계단 한 개 더 있잖아, 앞쪽에.
아,
거기로 쭉 내려가면은 블럭 네모나 모양으로 블럭 있지, 조약돌.
예.
거기 건너편.
기다려봐.
맞지?
기다려봐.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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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다. 찾았다.
빨리 와.
투명화로 마시니까 때리던 애도 안 때리네. 들어간다. 어딨니?
빨리 와. 아, 나 진짜 너무 기뻐요 지금.
I can't see it. I can't see it.
저 있다.
이걸 깨는구나.
빵 섭취. 빵 섭취. 여기로 들어가면 됩니까?
올라오십시오. 들어갑니까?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둘. 클리어. 자, 이제 뭐 남았니?
와!
다 깼다.
다 깬 건 아니야.
뭐 남았지 이제? 신호기 제작 위더를 소환하세요. 이제 도전과제 3개 남았다. 아니네. 모든 biome 발견하세요. 4개 남았다. 4개. 하...
엔더 드래곤 처음 잡아보지.
예.
<laughs>
<laughs>
이렇게 생야생해서.
예. 와. 와. 쩔었다. 아. 깼다. 이제 위더를
하, ESC.
아,
끝이야!
끝이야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이제 한 5시간 해도 못 깰 거다 이건. 이제 할 도전 과제들은.
위더. 아, 신호기 제작.
신호기 제작은 쉽지.
이제 시작이다.
신호기 제작 다음 도전 과제. 그게 과관이지.
신호기 다음에도 있어?
11 곱하기 9 곱하기.